삼각형 에이비씨야. 삼각형 나 모르잖아. 어떤 삼각형인지 몰라. 그려 그냥 이렇게 놔. 이렇게 놓자고요. A, B, C 하나를 그렸어. 선생님 연습장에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볼 거야. 이렇게. 어, 삼각형 에이비씨네? 어, 그려. A의 꼭지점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이. 어, 표시해. 마이너스 이. 어, 표시했어요. 에이비 길이의 중점. 어, 이 길이잖아. 이 길이의 중점이 M이래. M. 좋아, M. 중점이니까 이것도 표시하자. 이렇게. 아, 이렇게. 자, 에이비 길이의 중점의 좌표가 사, 이. 여기까지. 그럼 B 찾을 수 있어. 오케이? B 한번 찾아보자고. 자, B 한번 찾아볼게요. 중점은 어떻게 구해? X좌표끼리 더해가지고 이로 나눈 게 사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돼? 어, 이로 나눈 게 사가 됐어. 팔이었던 네, 팔. 그럼 여기가 오여야 되겠지, 오. 이해돼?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팔. 팔을 이로 나누면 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돼? 중점은 더해가지고 이로 나눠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랑 얘랑 더해가지고 이로 나눴더니 이가 된 거야. 이로 나눴더니 이가 된 거야. 그럼 원래 사였던 거지, 사. 사를 이로 나눈 게 이거잖아. 그치? 사가 나오려면 육이어야 되겠네. 이거랑 이거 더하면 사가 나올 거고 사를 이로 나누니까 이가 나온 거잖아. 이해돼? 자, 그래서 B의 좌표도 찾았다고요. M이 주어지니까 B의 좌표까지 찾았다. 자, 이렇게 찾았고요. 자, 무게중심의 좌표가 나왔어. 와, 무게중심은 또 뭔데? 중선의 교점이잖아. 중선이 뭐야? 꼭지점에서 이등분하는 선을 이렇게 쭉 그은 게 중선이잖아. 이게 무게중심. 여기도 또 쫙 이등분. 여기도 중선 쫙 이등분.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라고요. 자, 그러니까 오, 이렇게 걷고서 무게중심의 좌표가, 무게중심은 또 어떤 성질이 있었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대 일 내분점이 무게중심이라는 거야. 무게중심. 돼요? 자, 무게중심의 좌표가 삼분의 사, 이래. 여기가 삼분의 사, 이라고요. 이. 자, 이거일 때 비씨를, 비씨, C 내가 모르잖아. 찾아야 되겠지. 그치? 이거 알고 이거 아니까 찾, 찾자고요. 찾으면 이거 알고 이거 아니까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얘 찾을 수 있는 거잖아.
이해돼? 나의 목표가 정해졌어. 뭐야? 나의 목표는 C의 좌표를 먼저 찾아내면 끝나는 거야. 근데 뭐야? C, 얘, 얘 모르니까 내가 선생님이 뭐라고 놓을까? 음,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놓을게. 엑스 원, 와이 원. 그렇게 하고서, 어, 엠씨를, 엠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G입니다. 이렇게 찾자고요. 엠씨. 써보자. 자, M, M. 자, M. 사 이. C. 엑스 원, 와이 원. 됐어요? 이거를 몇 대 몇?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내분하는 점이 뭐야? 얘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 어떻게 해야 돼? 내분하는 점이니까 더하기 삼분의 크로스 엑스 원 더하기 크로스 팔 콤마 대 삼분의 크로스 y좌표 와이 원 더하기 사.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무게중심의 좌표인 G가 돼야 되겠지. 왜? 엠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얘잖아. 돼? 얘가 삼분의 사가 돼야 되는 거야. 삼분의 사. 삼분의 사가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겠네. 삼분의 사가 되려면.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얘가 이가 되려면 얘가 이가 돼야 되겠네. 삼분의 육이 돼야 이가 될 거 아니겠어? 됐어요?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찾았다고. 엑스 원은 마사. 엑스 원은 마사래, 마사. 와이 원은 이래. 이렇게. 오케이. 자, 이거 찾은 거야. 선생님, 나는 이렇게 안 풀었어요. 좋아. 이렇게 푼 애들도 있을 수도 있어. 자, 뭐냐면 이 점하고 이 점을 알고 이 점은 몰랐어. 그치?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놨었잖아. 선생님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이렇게 보면 돼. 자, 요 길이를 삼으로 보면 되겠지. 삼. 엠지를, 엠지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으로 볼 수 있겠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요? 다시 한번 엠지를, 이건, 이거 알잖아. M, G 알잖아. 그치? 엠지를 삼 대 이. 여기 삼 되잖아. 여기 일이고 여기 이니까. 오, 삼 대 이. 이렇게 찾아 나온다고요. 그냥 한 번만, 하나만 볼게, 하나만. 엑스 원 찾아볼게, 엑스 원. 자, 한번 해보자. 엠지. 우리 어차피 연습하는 거니까. 사 콤마 이고요. 이거, 이거, 이건 찾았으니까 지울게. 엠지를, G, 엠지.
삼분의 사, 자, 엠지를, 엠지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거야. 삼 대 이로 외분, 삼 대 이로 외분, 외분. 외분이니까 어떻게 쓰면 되겠어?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일분의, 그치? 크로스 곱하면 얼마야? 사. 이거 곱하면 사 마이너스 팔. 그럼 뭐가 나와? 마이너스 사 나오잖아. 마이너스 사 나오잖아. 이해돼요? 어. 그러니까 문제를 볼 때 답안지만 이렇게 풀어보고서 그대로 어, 가지 말고 내가 스스로 길을 세워가지고 개척하란 말이야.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 나올 것 같은데? 자꾸 이 훈련이 지금 일 학년이잖아. 자꾸 자꾸 해봐. 지금 일 학년 초반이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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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자꾸 답안지에 의존하다, 의존하면 나중에 문, 문제 조금만 바뀌면 못 풀어. 자꾸 이 훈련이 돼 있어야 돼. 스스로 길을 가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찾았어. 여기까지 찾았다고요. 그럼 이제 끝났지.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B, 쓰, 씁니다. 여기다 B 오 육, C 마이너스 사 이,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자, 내분하는 점. 더가 이 더하기 일분의 내분이야. 이렇게 곱하면 마팔 더하기 이거에다 크로스 x좌표 오, 콤마 이 더하기 일분의 자, 크로스 y좌표 이, 사 더하기 크로스 y좌표 육. 얘 얼마야? 삼분의 마삼, 삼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는 마이너스 일, 삼분의 십 이렇게 나오겠다. 그거를 에이비라고 하니까 얘가 에이비고 두 개 더해주시면 되겠지, 그치? 얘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칠. 답은 삼분의 칠입니다. 이렇게. 이해돼? 하나하나씩 그냥 내분점 갖고 논 거야, 계속. 중점하고 내분점하고. 이게 답안지를 보면 이 스스로 헤쳐나가는 기술이 없어져, 실력이. 자꾸 자꾸 한번 답을 이렇게 풀다가 봐봐. 여기에서 막혔어. 그러면 답안지를 처음부터 다 읽어내려는 게 아니라 너, 어, 나 여기까지 했는데? 아! 여기에서 이렇게 했구나. 답안지 덮어. 다시 가, 이제. 쭉쭉쭉쭉. 이렇게 해. 자꾸 이 훈련이 돼야 돼. 답안지 보고 처음부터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케이?